선물 한 가지씩 가져와. 술을 한 병 가져오든지. 응?
아니 저기는 애 데려왔잖아. 애 데려왔어.
너희 아버지 가져온 건 헛바이요. 너희 아버지지. 너희 아버지.
아, 또 아까 뭐 또 내가 뭐 또 콩이 어쩌고 저쩌고 하고 뭐 이러니까 또 그 삐져가지고.
난 쌀 가져와 쌀.
야, 이제 삼촌이 쌀 내가 얘기했다.
쌀은 아까 사온 걸요 뭐 그럼 사기 전에 얘기를 해야지 10kg 샀는 걸요 뭐.
야, 하늘이는 안 먹어?
살 건 다 사고.
하늘이.
형, 영주 진짜 아까 한 시간까지 가가지고
송이가 와 송이.
다 주려고 송이를 10만 원어치 해가지고 사갖고 온 거야. 그래서 아까 뭐 박수 한번 이렇게 가자 그랬는데 아까 그 빼먹어.
자 오늘 송이 사람한테 박수.
박수 한번 쳐. 다.
아우 진짜. 아유.
그다음에 동해 떡이 더 비싸.
아유.
아니 내가 이 삼촌이 뭘 그래서 뭘 안 사가졌어야 돼. 그래서 쌀을 사가졌어. 야 삼촌 이런 짓 하면 이제 죽는다는데 안 하던 짓 하면 죽는다. 내가
쌀이야 쌀. 내가 지금 먹어봐. 자 우리
자기 어머니한테 떠놓으라고.
자 동해 이게 12만 원이 더 비싸. 그러니까 우리 동해 조카한테 박수.
아이고.
박수.
맛있어요 이거.
아유.
그리고 이거 국 끓일 때 넣으면 돼.
야,
근데 내가 봤을 때는 송이보다 지금 이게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.
아니 형님.
짠 아빠.
송이보다 이게 나아 지금.
송이보다 지금 이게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.
송이 10만 원씩에 다 꺼먹어.
아이고.
송이 아까 서로 먹으려 해놓고.
아 근데 이렇게 연해?
아, 이거 적게 딱
이거를 잘 그거에서 연한가 봐.
날때 딱 가져왔어요.
아 맞아.
삼겹살이.
그러니까 느끼한 거 먹고 딱 좋지.
더 써줄까요?
아니 됐어요.
다 썰어. 다 썰어갖고 먹어. 추워. 그걸 뭐해.
다 썰어. 그걸 뭘 냉기나.
그걸 뭘 남겨놓으면 뭐해.
뭐 조상들이 뭐
내일 뭐 맛도 없어.
그럼 지금 먹어야지.
뭘 자랑거리라고 조상들한테 제사 지내. 누가 일찍 죽으래?
맞아.
누가 일찍 죽어?
그 사람 오죽하면 죽었겠어.
아니요, 못된 놈들이 일찍 죽는 거 인섭이 섹시, 연기 섹시한 나쁜 놈들이 아니야.
형님이 오죽하면 죽으려고.
거기에서 나이보다 나이가 더 많은 사람이 아버지하고 형수뿐이야.
아 그런 거
어, 그래. 어? 아버지하고
맞아. 다 젊었어.
그 불가에서는 워낙 좋은 사람들 다음 세상에 좋은 큰 일을 하라고 빨리 데려간대요.
저 어머니 아유, 80.
원래 못된 사람들이 오래 살아요.
난 아버지가 그때 42에 돌아가셨는데. 뭐 근데 이거 뭐
짱엄마 채널에 올리는 거야.
어, 내 거는 내 거요 또.
근데 갑자기 원래 짱엄마 원래 많았다가 이렇게 추월을.
거기서는 그 형수
아니.
짱엄마 채널이 많았잖아.
어, 내가 더 많았는데 훨씬 많아졌지.
나머지는 다 아니요.
나를 알기를.
나는 못 따라가. <laughs> 6만이고 나는 2만이야.
3시간은 내보다 하나.
그거 채널 합병하는 거 없어.
까면 지금 생각하면 옛날
합병하는 거 없어.
구독자가 같이 섞여 있으면 팔기는 해.
형수가 70년 어머니가 어릴 때만 해도
채널 자체를 파는 거야.
작은 엄마 12만 원 받았어.
할아버지가 50몇 살이잖아.
돈 받아.
내려오면 아무도 상황이 내려오신다 이랬대.
아, 괜찮아요.
아니 뭐 밥을 이따 들어가서 먹어 들어가서.
70 넘잖아. 나가면 아들.
진규야.